챕터 사 불지옥 라이딩.
응? 자, 잠깐만! 맞은편에 저 차 왜 저래!
운전 족가야 하네 저거. 뭐야 얘.
오른쪽으로 틀어서 공동으로 들어가.
어이구, 이 새끼 뭐야.
이런 이런.
아, 킨 거야 얘네가? 악역인가 보네?
루시우스님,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제발.
루시우스? 노란머리의 루시우스. 누가 생각이 나네? 공동으로 빨려 들어왔으니까 한다이 하겠네?
내 턴이야?
그렇지, 밀어버려. 빵. 왕. 티비를 아예 지워버렸네? 민심이 진짜 안 좋았구나. 아예 없어버리는 거는 좀 예상 못했는데.
방금 무슨 소리?
아이야이야. 카이사르 도움! 그렇지, 그렇지. 와줘야지. 오, 아키라.
우리의 솜씨를 보여줄 차례야.
아니, 그게 아니라 별관이 넘어가면 타작 비용을 청구할 수 없어서 그러지.
막아버리고, 때려버리고, 버버버버버버벙. 라이터는 아직, 아, 저런 식으로 싸우는구나.
싸움은 끝나지 않아.
격파였지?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어, 쓰러진다. 목소리가 작아져요. 벌써. 의식을 잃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블레이즈 우드 마을에서는 블레이즈 우드? 어이구, 장례식이야? <laughs> 뭐야?
이번 사고엔 내 책임도 있어.
와!
다 태워버리면 되는 거지.
응, 일어났어.
루시?
수고.
루, 루시?
다들 장난은 그쯤 해주세요!
화내지 마.
오이, 어이구, 어이구.
장례의식을 치러볼 모처럼의 기회잖아.
으, 손님을 모시고 장례의식이라뇨! 버니스! 당장 화염방사기 내리세요!
어...
벨, 너 괜찮아?
야, 루시가 정상인이구나, 여기서.
다친 데는 없어?
미안, 미안.
힘들겠네.
흥이 지나쳤던 모양이네. 외환설에 온 걸 환영해. 잿불에서 되살아나길.
몬테피오의...
몬테피오가 어, 이름이 있는 곳인가?
명문가는 무슨... 졸부에게 너무 예의 차리시는 거 아니에요?
오, 졸부 가문의, 아하.
그리고 내 아버지 머릿속에는 그저 돈과 사업밖에 없어요.
야, 루시 캐릭터 얘가 왜 이로 나왔을까? 보면 볼수록 아쉽네.
오버로드의 자리를 차지해야 해요.
소까, 너가 있어서 다행이다. 여기는 진짜 다행이다. 여기는 <laughs> 없었으면은 미래가 없다.
차량 부품 재활용 공장은 공동입구와 가까우니 금방 도착할 거야. 노인장, 오토바이 부품 좀 고르고 싶은데.
오늘 아침에 젊은이 몇 명이 와서 이곳의 재고를 전부 사갔어.
아으, 루시우스야.
뭐?
가장 앞에 서 있던 시렌 아가씨는 보통 내기가 아닌 것 같더군.
실의 나가씨?
게다가 칼리돈의 자손 사람이라고 했어.
사 층까지? 막아야 해요.
반드시 그들을 막아야 해요.
그래, 로프꾼, 얼른 가자!
잘됐다. 역시 우리가 먼저 도착했네.
어, 터진다. 위험, 위험, 위험.
오...
원래 계획대로라면 말이지. 승기를 잡았으니 이쯤 해둘까 했어.
아, 얘야? 아가씨가?
그런데 어떡해?
어머. 어머나?
아, 부드러워.
미친년이네. <laughs> 제정신 아니네?
따뜻해.
어, 잠시만요.
고양이는 불을 쬐는 걸 좋아하지 않나?
너, 너 큰일 났다. 얘 또라이야.
세게 불어.
너 뒤졌다.
어머, 야.
우왕.
됐어. 그쯤 해도 내가 졌어.
펄크라. 어허.
오늘 일을 없었던 일로 하자고? 그치만 조금 전까지 분명 재밌게 놀았잖아.
<laughs> 너 잘못 걸렸어, 이년아.
뭐, 뭐?
야옹아, 지금의 고용주가 마음에 안 들면 칼리돈의 자손으로 오는 건 어때?
어, 들어오면은 얘 플레이어블로 나오나?
내 이름은 펄크라야.
어, 그래. 펄크라야. 스킬 귀엽냐? 내가 퍼리충은 아닌데 얜 좀 귀엽네.
로프꾸님, 추가로 의뢰드릴 게 있어요.
추가 의뢰?
그리고 이건 비밀로 해줬으면 해요.
비밀 추가 의뢰?
그쪽의 정보가 너무 정확하다고요.
스파이가?
지금부터 조사를 시작할 거예요.
스파이 수색. 걱정 마세요.
걱정 마요. 그 의뢰 파이톤이 받겠습니다.
번거로운 일에 휘말리게 해서 죄송해요. 괜찮아요. 돌아갈게요. 쉬세요. 쉴게요. 자보겠습니다. 드르렁.